자, 어제는 비가 내렸나 봅니다. 그리고 오늘은 날이 흐리고요. 이게 가을, 가을비라고 해야죠. 이제는 가을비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첫 가을비가 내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 얘기는 이제 지금부터 온도가 조금씩 조금씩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말벌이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그다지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았고요. 여기는 좀 볼만합니다. 여기는 볼만할, 볼만할 정도로 말벌이 좀 많이 들어왔고, 이게 야네들이 헤매고 다니는 곳이죠. 일단 저기는 말벌이 들어오는 입구예요. 여기는 입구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말벌이 들어오는 입구에 하나 설치하고, 그 다음에 말벌이 벌통 주위를 헤매고 다닙니다. 풀밭과 벌통 주위를 헤매고 다닐 때 이제 여기에 들어오라고 갖다 둔 거고, 물론 사양수 연결해 놨어요. 사양수, 벌들을 사양수를 주면 여기까지 사양수가 들어온다. 그 좀 많이 들어온 편이죠. 아, 그래서 비가 온, 해가, 아이씨, 비가 온 어제를 기준으로 하면 여기가 말벌이 제일 많이 들어왔어요. 어, 생각지도 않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만큼 아, 비가 올 때 말벌이 공장을 많이 왔다는 얘기죠. 하...
근데 말벌 포획기에 들어오는 것도 만만치 않은데 제가 잡은 것도 만만치 않아요. 계속 이쪽 주변에다 제가 말벌을 잡은 걸 던지는데 제가 잡은 것도 만만치 않습니다. 여기는 바로 봉장 옆에 있는 말벌 포획기예요. 어저께 벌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벌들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 안에 있는 장수 말벌들이나 이런 것들이 배가 고프니까 벌들을 자꾸 깨물어서 정지시켰다가 오늘 다시 열어줬어요. 여기는 그다지 많이 들어오지 않았죠. 지금 금방 사향수를 다시 열어줬습니다. 요거는 이제 말벌이 말려놓은 거죠. 지금 어, 제가 아침에 한 십 분 정도 됐어요. 사향수 열어준 지. 사향수를 어, 다시 많은 양을 열어주는 건 아닌데 또 어떻게 보면 많은 양이 될 수도 있어요. 얘네들이 충분히 먹고 남을 정도의 사향수를 지금 금방 밀어넣기 때문에 사향수는 위에서부터 내려오면서 애아가 찹니다. 그 애아가 빠질 동안 기다렸다가 애아가 다 빠지고 난 다음에 사향수를 잠갔어요. 그러니까 나머지 이제 사향수가 벌통으로 각 들어가고 그 다음에 포획기로, 포획기로도 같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오늘이 며칠이죠? 구월 육일. 구월 육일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꿀벌들에게 사향수를 조금씩 더 넣어줘야 되는 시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월 육일, 구월 이십이일, 이십이일, 이십삼일쯤, 구월 이십이일에서 이십삼일쯤 되면 그때부터는 사향수를 폭미를 해야 됩니다. 폭미를 해야 되니까 지금부터 조금씩 조금씩 넣어줘서 벌들이 먹고 사향수를 먹고 남을 정도가 돼야 돼요. 이제 그래야 얘네들도 막판 스포티 산란을 먹을 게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산란을 잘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양수, 어, 될 수 있으면, 될 수 있으면 소량이든 대량이든 뭐 상관없이 하루에 한 번씩은 사양수를 지금부터는 밀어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어, 산란을 할 곳은 산란하고 사양수 밥을 쟁일 곳은 쟁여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따, 뭐 일단 나쁘진 않아요. 벌도, 벌도 나쁘지 않고, 그 말벌이 많이 오긴 하는데 제가 오전에, 오전에 한 파스 잡아주고 그러고 나면, 어, 벌들도 안정, 안정을 취하고, 그 사양수는 하루에 한 번씩, 하루에 한 번씩, 어, 꾸준히 일정량을 밀어 넣어줘라. 아, 인자, 이제 눈이 말벌을 못 따라갑니다. 와, 씨. 말벌을 따라가면서 바로바로 채야 되는데 눈이 말벌을 못 따라가요. 그만큼 시간이 필요하다. 말벌 잡는데 말벌을 눈에 인식하는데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말벌을 본과 동시에 손이 가야 하는데 계속 행동이 느려지고 있어요. 자, 구월달은 사양수를 조금씩 더 밀어 넣어 주는 게 좋고요. 될 수 있으면 하루에 한 번씩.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벌들이 태어났을 때 먹는 사양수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씩 사양수를 넣어준다라고 생각하시고, 어, 사양기가 꽉 찰 때까지 밀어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사양기가 꽉 차고 난 뒤에 사양수를 꺼서 벌들이 먹고 저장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사양수를, 어, 밀어 넣어 줘야 한다. 지금부터는 하루에 한 번씩 꾸준히 넣어준다, 넣어준다 이런 생각으로 사양을 하시기 바랍니다.